3학년 때 대상을 받았다고 했잖아요. 저도 대상을 받을 걸 생각하고 한 건 아니거든요.
그쵸.
건축과 관련된 다양한 다이어그램을 알려주는 건축 디자이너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유튜브와 인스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페이서에서는 스케치업과 일러스트를 활용해서 다양한 다이어그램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그 강사님 강의 이쪽에 썸네일 광고가 뜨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아무튼 여기 뜰 거예요.
네.
그래서 좋은 강의 제공해주고 계시고, 예. 그리고 건디님의 첫 번째 영상은 정림건축 합격 포폴 소개한 게 있는데 못 보신 분들은 1편으로 넘어가서 보셔도 되고요. 이번 거는 공모전에서 수상하시고 학교에서도 상 받으셨던 작품에 대한 소개를 할 겁니다.
네. 이 작품은 한국건축문화대상에서 우수상을 받은 작품이고요. 다공성을 통한 빛의 소통이라는 그런 주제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여기 배경을 보면은 조금 이런 형태가 다양한 걸 볼 수 있는데, 이건 제가 kinetic facade의 느낌을 만든 것을 배경으로 그냥 깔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저는 이 작품이 대학원 수업에서 만들어지게 되었고, 그 이후로 공모전에서 제출을 했던 작품이고요. 처음에 대학원 수업은 그 공모전을 위해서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대학원 수업을 위해서 만들었던 발전 과정을 먼저 말씀드리고, 이후에 공모전에 어떻게 활용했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때가 한참 4차 산업혁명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던 2017년도가 배경인 점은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학교 수업을 할 때 그 교수님께서 대지를 먼저 선정을 해 주시잖아요. 그때 세운상가를 선정을 해 주셨어요. 세운상가를 선정해 준 이유가 그때 다시 세운 프로젝트라고 해서 서울시에서 4차 산업혁명 플랫폼을 만들겠다, 그런 의미에서 이것을 리모델링해서 쓰겠다는 안을 제안을 해줬고, 거기에 맞춰서 각각 하나씩 상가를 맡아서 리모델링을 하는 작품이었습니다. 이 왼쪽에 있는 것은 공모전을 위한 프롤로그라고 보시면 되고, 그냥 기본적으로는 세운상가 리모델링 프로젝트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그 세운상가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상가는 여러 가지 이름의 상가로 만들어져 있어요. 저는 거기에서 대림상가를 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을 어떻게 리모델링을 할까, 이런 걸 생각을 했고요. 제가 선정한 이 대림상가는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서울시에서 하겠다는 이 프로젝트에 1단계와 2단계가 있는데, 그 1단계의 마지막에 있는 대지입니다. 우리가 의미가 없는 사이트라고 할지라도 의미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1차 단계에서 2차 단계로 넘어가는 굉장히 중요한 대지라고 <laughs> 이야기를 했고요. 제 나름대로 합리성을 계속 찾아가는 거죠. 그런 의미로 만들었고, 제가 이 사이트 답사를 했을 때 지금은 많이 바뀌었겠지만 좀 무겁고 어두운 분위기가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 브릿지 하부는 진짜 너무 어두웠고 이 브릿지 상부는 그래도 좀 밝아야 되는데 좀 분위기가 암담한 거죠.
맞아, 맞아.
지금은 조금 리모델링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문제점을 제가 찾은 거죠. 제 영상에서는 이 디자인이 무엇일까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문제를 찾고 그걸 창의적으로 해결하는 게 디자인이다. 그래서 저는 먼저 어떤 디자인을 할 때 문제를 먼저 찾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문제를 어두운 분위기의 건물이라고 많이 생각을 했던 거죠. 사람들이 이제 컨셉을 잘 못 찾는 경우도 문제를 안 찾아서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문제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저는 이 아이디어를 굉장히 빛이 많이 나는, 그리고 무거운 역사가 있지만 조금 더 가벼움을 많이 추구하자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재료들이랑 사례 이미지를 찾아서 먼저 제안을 했던 이미지고요. 그리고 제가 책을 많이 읽는다고 했잖아요. 그 무지개떡 건축이라는 책을 읽었는데 황두진 건축가가 쓴 책입니다. 이 책도 읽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여기에서 다공성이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이 다공성을 정의할 때 맹거 스펀지의 이런 다공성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착안을 해서 이 다공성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이 대림상가를 어떤 빛의 소통을 만들어줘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 왔고, 나중에 보시면 이제 컨셉에 이런 이미지가 들어가는데 이런 이미지로 프로젝트를 전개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는 아이디어의 발전 과정인데, 기존에 현상 설계가 있었어요. 거기에서 이제 브릿지를 연결하는 안이 1등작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똑같이 브릿지를 먼저 주변과 연결해 줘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미래적 관점에서 공중보행 데크를 연결해 주자, 이런 게 첫 번째 생각이었고, 두 번째는 구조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했어요. 어떤 부분 드러내고 너무 어둡다고 했잖아요. 밝게 해주기 위해서는 좀 부분적으로 덜어내야 되는데 어디를 덜어낼까를 고민을 했던 프로젝트고, 그래서 이 기둥과 이 볼을 다 그려줘가지고 여기서 어디를 드러낼까를 고민을 많이 했죠. 제가 좀 날것을 많이 가지고 왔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어떤 사람들은 결과물을 굉장히 화려한 것만 많이 보여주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아, 저 사람 처음부터 잘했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허접한 이미지도 같이 보여드려야 많은 사람들이 좀 이해를 하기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간단하게 다이어그램을 밑에는 기존에 있었던 상가를 그대로 두고 이 중간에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제안한 거죠. 그리고 이 위에는 주거가 있는 그런 형태니까 여기에서 어디를 드러낼까를 계속 고민하는 장면이고요. 그리고 똑같은 모습인데 이건 옆에 있는 모습이고 주변과 어떻게 연결을 해줄까 이런 것들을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조금 더 구조적인 게 보이는데 이걸 드러내면서 어디 부분은 보강하고 어디 부분은 빼줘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알록달록한 게 주거에 대한 모델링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프로젝트를 진행하면 진행할수록 렌더링과 모델링을 같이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나중 최종 결과물이 볼 때는 이전의 모델링까지 다 합치면 그 프로세스를 다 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알록달록한 건 주거 타입을 계속 좀 더 다양하고 좀 재미있게 재현할 수 있는 것들을 계속 고민을 했던 거고요. 그리고 1차적으로 보았을 때는 이런 이미지를 생각을 했어요. 요 밑에는 상가랑 그런 프로그램이 깔려 있고 다공성을 제가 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빛과 녹지를 하는 존이 하나 있고 그 아랫부분에 수공간을 통해서 소통하는 공간을 하나 더 만들어주자 해서 이 두 개의 공간을 크게 만들어주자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던 거죠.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주거 타입을 어떻게 할까를 고민을 계속 했어요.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발코니가 있고 해도 너무 밋밋하다고 계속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발코니를 조금 모양을 내서 좀 재밌게 만들어 주려고 했고요. 주거 타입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주거 타입과 비슷하다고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아이디어의 발전 과정이고요. 제가 이제 프로그램을 어떻게 만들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모습을 가지고 렌더링도 찍어보고 다이어그램을 어떻게 만들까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요 옆에 보면 이런 것들이 kinetic facade를 어떻게 제안할까 이런 것도 만들기도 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이런 모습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기존의 브릿지를 연결해 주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첫 번째, 두 번째 void 공간을 만들어서 좀 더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자고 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모습을 만들어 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찍은 부분인데 이 위에 상가에서 찍었을 때 이런 이미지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했고요. 이거는 그냥 제가 계속 렌더링을 돌려보면서 아, 이런 이미지가 괜찮겠구나 계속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이런 이미지로 만들어줬고, 여기서 제가 발코니가 좀 심심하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좀 부분적으로 쪼핏쪼핏하게 만들어줘서 좀 더 재미있는 모습을 만들어줬고, 이게 지금 보시면은 아마 이렇게 만들어졌을 텐데 이게 플랫폼을 이렇게 제한한다고 만들어진 게 있어요.
예. 음, 음, 음,
그래서 그것과 관련해서 브릿지를 먼저 제안했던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제 주거를 이렇게 제안한 모습이고요.
음,
이거는 그냥 입면도인데 렌더링을 그냥 찍어본 거예요. 근데 찍었는데 느낌이 나쁘지 않아서 그냥 그대로 입면도에 썼던 작품이고요.
음, 음,
이거는 러프하게 모델링된 걸 단면을 누른 다음에 이 선들만 검은색으로 해준 다음 어떤 프로그램이 들어갈지, 그리고 아까 빛을 넣어서 소통을 한다고 했는데 그러면 이 삼각까지 같이 소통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들을 어떤 램프로 할까 아니면 계단으로 할까 이런 걸 계속 고민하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이 위에서 만약 빛이 떨어진다고 생각했을 때 이 빛이 투과가 돼서 여기 보면 이게 수공간이거든요. 그 수공간 아래까지 이렇게 빛이 떨어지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런 스터디를 했던 장면이고요. 여기서 보면 이 1, 2층의 기존 상가를 이용하고 여기서부터는 새로운 브릿지가 나오잖아요.
음,
그래서 새로운 상업시설, 문화시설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물을 이용한 공간, 그리고 빛에 이용한 공간, 그리고 녹지를 이용한 공간들을 만들어줘서 좀 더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제안했습니다.
음,
최종적으로 렌더링은 이런 모습으로 만들어졌고요. 아까 거기에서 사람을 넣고 리터칭을 조금 한 모습이고, 이게 조금 화면을 볼 때 붉은 색톤이 나오잖아요. 제가 작업을 출력까지 생각해서 CMYK로 작업을 했는데 이게 RGB로 보니까 조금 붉은기가 있게 보이더라고요.
음, 음, 음,
그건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학교에서 했던 프로젝트는 끝이 났고, 한국건축문화대상이 주제가 오픈된 거죠. 제가 제출을 하기 한 일주일, 2주일 전에 봤어요.
음,
그래서 시간이 많지는 않았고 1차에서 제출하는 거는 A4 용지 한 장과 A3 판넬이 있었어요. 근데 어차피 작품은 완성이 되어 있으니까 그거는 편집을 해서 내면 되고, 주제를 봤는데 4차 산업혁명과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걸 어떻게 연결을 하지를 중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먼저 첫 번째로는 A4 용지 한 장은 이게 1차 작품을 또 사람들이 어떻게 제출할까를 많이 고민하시더라고요.
오, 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오른쪽에 있는 게 A3 판넬이고요. 이 왼쪽에 있는 게 A4 용지 한 장 설명서입니다. 저희 연구실에서 다른 사람이 또 이 공모를 위해서 한 2달 정도 한 사람이 있어요.
음,
근데 그 친구들은 떨어졌어요.
어, 음,
근데 준비를 짧게 한 제가 됐는데 그게 왜 됐을까를 고민해 보니까 이게 4차 산업혁명 뭐 어떤 공모전이긴 하지만 결국엔 건축 공모전이잖아요.
음,
그러면 주제는 이미 정해져 있고 그 주제에서 이 사람이 이 땅을 왜 골랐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음,
근데 그 했던 친구들은 그때 당시 빅데이터나 뭐 이런 것들이 많잖아요.
음,
그러니까 대지에 너무 초점을 안 맞추고 이 땅을 왜 선정했는지보다 이 기술에 너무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까 오히려 그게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저는 이제 합리성을 찾기 위해서 여기가 3차 산업혁명의 어떤 시작점이었다.
음,
전자전기를 많이 팔았던 그런 곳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서울시에서 다시 세운 프로젝트를 하는데 나도 여기에 동참해서 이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제안을 하겠다고 얘기를 한 거죠.
음,
어쨌든 논리가 맞든 안 맞든 그 논리를 제안함으로써 아, 이 사람들이 생각을 했을 때는 그러니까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했겠죠.
음,
그래서 그런 합리성을 찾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음,
A4 용지에 대한 그 설명서는 간단한 다이어그램과 제가 이 프로젝트를 왜 하게 되었고 이 대지를 왜 선정하게 되었는지를 위주로 보여줬어요.
음, 음,
그래서 결국에는 마지막에 이 두 짧은 두 줄이 그냥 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 3차 산업혁명이 시작되었던 세운상가가 4차 산업혁명의 새로운 플랫폼이 될 것이다. 이걸 제안한다고 얘기해 준 게 그냥 주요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오른쪽에는 그것에 대한 이런 패널을 만들었죠.
패널을 그대로.
1차와 2차가 좀 달라야겠다 생각해서 사람 이미지를 다 뺐어요.
음,
<laughs> 어쨌든 1차잖아요.
음,
그리고 이 단면을 이렇게 만들어줬는데 2차에서는 제가 단면도를 새로 그렸어요.
음,
그런 차이점이 좀 있고 평면도를 다 뺐어요.
음,
여기 평면도까지 채우면 너무 가득 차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런 걸 빼버리고 다이어그램 위주로 제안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1차를 제출을 했고 그 다음 1차 합격 소식과 함께 모형과 이제 판넬을 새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모형 제출은 입선까지 다 제출을 하긴 해요.
아, 음,
1차를 제출하면 거의 대부분 수상권에 오르긴 하는데 너무 퀄리티가 떨어지면 안 되긴 하지만 대부분 입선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제출을 하고 그 모형과 판넬을 보고 이제 우수상까지 가르는 거죠.
아, 음, 음, 아, 아, 아,
그래서 입선까지는 발표를 안 하고 우수상 이상부터는 이제 발표를 해서 최종적으로 등수를 나누는 그런, 이건 앞에 있었던 내용과 똑같은 프롤로그라서 제가 그냥 4차 산업혁명에 대한 플랫폼을 제안하겠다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사이트 분석을 한 스케치예요.
음, 가서 발표하고. 아, 그럼, 그러네요. 음, 음, 음.
제가 스케치를 굉장히 못하는데 못 알아보겠죠.
이거 뭘로 그린 거예요?
그냥 펜을, 맞아요.
목탄 아니에요, 목탄?
그 뭐라고 하지? 목탄 비슷한 걸로 그냥, 네네네.
흑연 같은 거.
그런 걸로 그냥 간단하게 그려봤고, <laughs> 네네.
느낌 되게 좋다. 근데 뭘 말하려는 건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 뒤에 다이어그램을 보면 알게 될 건데, 이런 대지 분석을 어떻게 표현할까 고민하고 이렇게 만들었고, 그거를 이렇게 만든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다시 세운 프로젝트가 1단계가 있고 2단계가 있는데 1단계 마지막에 있다.
음, 음,
그리고 주변에 녹지가 있고 제 대지가 어떻게 있는지를 보여주고, 이게 옛날에 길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길을 복원해 주자.
음,
이런 것도 제안을 했고, 여기에서는 이제 동선과 관련된 그런 것들을 제안했고, 마지막에는 주변 녹지와 어떻게 연계할 건가, 그리고 제가 제안한 다공성 이런 것들이 어떻게 다른 곳에 적용이 돼서 전체적으로 이런 모습일 거라고 제안을 한 거죠.
음, 음, 음,
그 대표적인 게 대림상가를 보여주겠다고 한 거고요.
음, 음,
그래서 앞에 말했던 이런 컨셉 이미지, 여기 있는 이미지를 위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이미지가 컨셉에서는 이렇게 활용이 되었고, 이게 좀 추상적인 다이어그램이긴 하지만 빛을 통해서 어떻게 소통하는 그런 것들을 만들겠다.
음,
그리고 kinetic facade 이런 것도 좀 넣어주기도 했고, 그리고 이 주거 시스템에 대해서 그냥 plug in을 할 수 있는 하우징이 만들어져서 이게 그 기둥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이 유닛을 그냥 끼워 맞출 수 있는 이런 다이어그램 많이 그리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주거 방식을 제안을 해줬다고 보면 되고, 제가 이거 이야기를 할 때 다공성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시작했잖아요.
음,
두 번째는 수평적인 다공성이라고 해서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브릿지를 연계해 준 건 똑같은데 수평적인 다공성, 그리고 수직적인 다공성, 그리고 kinetic facade를 테크니컬 다공성, 이런 식으로 계속 저는 똑같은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면서 좀 앞에 글자를 바꾸는 그런 식으로 아이디어를 계속 만드는 걸 좋아하고요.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매스가 이 기존에 있는 구조체인데 여기에서 덱나 슬라브가 들어가죠.
음,
그리고 이런 필요 없는 것들이 빠지게 되고 거기에 새로운 주거나 이런 프로그램이 들어가 있는, 전체적으로 매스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음, 음,
이 CS 시스템은 그냥 제가 만든 건데 건설을 하거나 아니면 설비 그리고 구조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제한할지에 대한 거고요.
음, 음,
여기서 이제 기존에 있었던 구조에서 코어가 우선 제일 중요하잖아요.
음.
코어를 중심으로 해서 필요 없는 구조를 빼고 또 보강도 하고 또 여기에서는 주거를 넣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었고, 이 앞에서도 설명을 했지만 하나의 다이어그램을 가지고 다양하게 어떻게까지 표현할 수 있을까를 제 스스로 만든 거죠.
구조를 보강하고, 음, 음, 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 설계에 대해서 잘 만들었거나 그렇게 생각이 많았다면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음,
사실 이게 렌더링은 이거 하나만 걸었거든요.
음,
거기에서 이제 색만 다르게 입혀줬을 뿐인데도 굉장히 다양한 다이어그램을 만들어줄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괜찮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이거는 kinetic facade였는데 그때는 이게 Rhino를 사용했어요.
음,
그래서 이게 허접한 Grasshopper, <laughs> 옆에 Grasshopper 전문가가 계셔가지고 어쨌든 제가 제안했던 거는 이 선을 위주로 이면이 바뀌는 것을 제안을 했어요.
<laughs>
근데 이게 저의 실력이 안 돼서 그랬는데 이게 이제 빛에 따라서 얘네들 창이 바뀔 것이다.
음,
그냥 제안을 한 거죠.
음,
이런 모형으로 제안을 했고, 그리고 이 IoT를 이용해서 이 컨트롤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화면이고요.
음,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 이 브릿지가 주변과 연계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제 상가가 여기 있는 모습을 사이트 플랜을 이렇게 만들었고요.
음. 주변에 그린과 연계하겠다는 게 이런 브릿지 같아요.
네네네. 이런 브릿지가 지상으로 연결해서 옥상에서 어떻게 연결될 수도 있고 아니면 1층과 연결될 수도 있는데, 그걸 정확하게 그림으로 그린 건 아니지만 이제 추후에 미래적인 관점에서 주변과 연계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거죠.
음, 음,
그래서 아까 보여줬던 이런 이미지가 거의 완성이 되었고, 이거는 아까 스터디했던 그 프로그램을 어떻게 보여줄까를 이런 식으로 발전을 시켜서 만든 거죠.
음,
이 렌더링 되어 있는 이미지랑 그 선만 따로 뽑은 이미지를 두 개를 합쳤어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 3차 산업 플랫폼, 4차 산업 플랫폼, 구조, 그리고 여기 있는 주거 타입을 제안해 줬던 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닛 셀에 대해서는 plug in-out 방식을 만든다고 했잖아요.
음,
이게 unité d'habitation에 대한 다이어그램이에요. 그거를 조금 고친 거거든요.
음,
이런 방식은 이전부터 많았다고 생각을 해요. 하나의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plug-in 시스템을 넣게 되면 이 void 공간을 통해서 빛이 소통될 거라고 했고, 이 각각의 1인 주거, 그리고 노인 주거, 그리고 가족 세대가 있을 텐데 이런 것을 통해서 유닛을 다 만들었다, 이런 것을 제안한 아니고요.
음,
이거는 1층과 3층에 대한 평면도예요.
음,
평면도는 공간만 제한했다고 보시면 되고, 그 부분이 제가 조금 아쉬운 <laughs> 부분이에요.
음,
그래서 지금과 크게 다르진 않은데 이 사선으로 꺾이는 부분들이 예전의 길을 복원해 주기 위해서 만들어줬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은 이게 가득 채워져 있어요.
음,
사각형으로. 근데 부분적으로 비워줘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제한했고, 여기는 3층인데 브릿지가 있는 부분이죠. 여기에서는 조금 더 다양한 계단도 있고 위아래로 좀 공간을 뚫어줘서 사람들이 다양한 시각으로 볼 수 있게끔 제안해 준 프로젝트죠. 오른쪽에 있는 것은 지금은 이게 브릿지가 있으면 이게 막혀 있잖아요.
음,
그런데 부분적으로 열어줘서 빛이 소통되기도 하고, 아니면 이 수공간을 만들어줘서 수공간에 빛이 떨어지면 물 느낌의 그런 공간들을 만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게 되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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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이 공모전을 하면 특징이 하나 있는데 전층의 평면도를 다 그려요.
왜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실무를 하다가 또 오다 보니까 좀 습관적으로 바보처럼 이게 전층을 거의 다 그리긴 했었거든요.
아, 그쵸. 이제 와, 어떻게든 진짜 잘하시겠다, 근데.
네네. 캐드로 해서 전층을 그리기도 했고, LH 공모전도 거의 전층을 다 그렸고, SH 공모전도 전층을 다 그렸어요.
와.
네, 도면 그리는 게 재밌기도 하고, 학생 수준으로 그리면 되잖아요. 그래서 제 관점에서는 좀 쉬웠던 것 같아요.
쉬운 거지.
그래서 다른 친구들은 굉장히 빨리 그린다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는 생각하진 <laughs> 않지만 아무튼 재밌게 했던 것 같고, 저 혼자 그린 건 아니고 같이 했던 친구랑 같이 그렸기 때문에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주거 타입을 다양하게 제안을 해줬고, 여기 있는 이 타입들을 제가 뭐라고 적어도 잘 모르겠는데 아마 이게 사이즈를 나타냈던 것 같아요.
네, 그쵸.
사이즈를 나타내는 그런 거였고, 아마 W가 워커, E가 either, D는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런 것들을 제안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주거를 제한하더라도 조금 더 void 공간을 두고, 아니 소통할 수 있는 공간들을 부분 부분 두는 걸 위주로 했고요.
음, 음,
그리고 이게 제가 새로 그린 단면도예요.
음,
그래서 이 단면도를 조금 더 퀄리티 있게 그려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단면도를 그렸고, 아까 말했던 이 수공간이 빛이 밑으로 떨어지는 부분을 그렸고, 이 위에 녹지가 있는 걸 그렸고, 다양한 주거 세대가 보는 모습을 그렸어요.
음, 음,
그리고 이 공모전을 하다 보면 단면을 사람들이 그리기 쉬운 쪽으로 많이 그리잖아요.
음,
그런 것보다는 내 공간을 더 잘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을 위주로 그리는 게 좀 더 임팩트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여기에서도 아까 빛이 이렇게 떨어진다고 했었는데 그런 공간들을 나타내기도 했고, 여기에서는 이제 kinetic facade 면이죠.
음, 음,
기존에는 이렇게 벽이 막혀 있는데 kinetic facade로 뭔가 다양한 빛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다이어그램이고요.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이런 판넬로 제출을 하게 되었고 모형도 같이 제출을 했다고 보시면 되고, 제가 1차 안에서 조금 더 발전된 게 이 오른쪽에 있는 평면하고 이 단면이 조금 더 발전이 되었고, 이 외에 여기 있는 건 거의 1차와 비슷했고 여기는 사람들이 막 들어가 있죠.
이 최종. 음. <laughs> 패널에 사람이 있네. 아, 도면 들어갔네. 어, 음, 사람. 음,
그리고 제가 모형을 제출을 했는데요.
음.
모형을 제출할 때 어떤 사이즈로 만들지 생각을 해둔 거죠. 80 곱하기 80이 아마 제가 만들고 싶어서 만든 건 아니고 기본 가이드였던 것 같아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잘 그 가이드에 맞춰서 만들게 되었고, 여기에서는 제가 모형이 어느 정도 사이즈로 들어갈지도 만들게 됐고, 이 하얀색이 부스 사이즈고 이 투명한 면들이 그냥 모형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런 모형을 만들게 되었고, 단면 모형이 하나 있고 밑에 본 모형이 있고 배치 모형이 하나 있는데, 여기 배치에 보면 이 하얀색이 제가 제안하는 매스 모형이고 다른 건 다른 상가 모형이죠.
음, 음,
그리고 단면과 본 모형을 만들었는데 본 모형 퀄리티랑 단면 모형 퀄리티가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음,
거의 똑같고 사이즈만 조금 차이가 있을 뿐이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이디어가 좋은 것도 중요한데 퀄리티도 어느 정도 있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퀄리티를 올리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당연하죠. 이거는 사진 예쁘게 잘 찍으셨네요.
네, 이 사진은 제가 찍은 건 아니고 한국건축문화대상의 홈페이지 들어가면 그 작가분이 사진을 찍어준 게 있어요. 거기에서 제가 가지고 온 이미지입니다.
아, 공모전 주최 측의 작가님께서?
네네네. 찍어주셔서 그거를 이제 홈페이지에 올려주신 거죠.
음, 아,
그걸 가지고 와서 그걸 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음,
이거 저보다 더 잘 찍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이 모형 사진을 찍을 때 시간이 너무 없었어요.
음,
그래서 모형을 다 완성하니까 제출해야 되더라고요.
음,
사진 찍을 시간이 없어서 핸드폰으로 막 찍고 이랬는데 그분이 너무 잘 찍어주셔서, 네, 배경도 따로 만드신 것 같더라고요.
음. 뒤 배경지도 깐 것 같은데요? 대박이네.
그래서 아, 이게 상을 받으니까 이런 것도 잘 해주시는구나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이 모형을 보면 단면이랑 여기 kinetic facade에 대한 그런 창이 만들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안에는 이제 단면 모형이니까 안에 내부 공간을 어떻게 하겠다 이런 걸 보여줬고, 사람을 빨간색으로 해서 좀 더 튀게 보이게 했고, 수공간을 이 우드락 본드랑 합쳐서 좀 만들었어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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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물표현.
그래서 네, 물 표현을 해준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좀 아쉬운 게 이 계단 부분이 시간이 너무 없어서 그냥 붙였어요. 계단 일일이 만든 게 아니라 네, 크래프트지로 그냥 붙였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아니, 그걸 못 만들죠, 이게. 음.
<laughs> 지금 보니까 이 단면 모형의 경우에는 위에 천장을 아크릴로 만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 이게 다 보이도록 만들었는데 이 본 모형에서는 이걸 가려서 전체적으로 보게 만들었고, 심사위원들이 심사를 하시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이대로 지어졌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되게 근데 또 그걸 다르게 생각하면 좀 너무 현실적으로 만들었나 이런 생각도 들고 다양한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어.
혹시나 수상하셨던 분들이 한국건축문화대상 홈페이지 들어가서 사진 있으면 다운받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음, 음,
저도 이거를 좀 미리 알았으면 포트폴리오 만들 때 좀 이런 것들을 참고했을 텐데.
음. 이거 제가 PT 부탁드려가지고 이번에 다운받은 거죠?
아, 네. 이번에 다운받았어요.
아,
제가 조금 날 것과 결과물을 같이 보여주면 사람들이 처음에 너무 좋은 것들만 인스타나 이런 데 올리잖아요.
음,
그러면 사람들이 또 겁을 내더라고요.
음,
그래서 조금 날 것도 보여드리고 또 잘된 결과물까지 보여드리니까 좀 더 이해하기 쉬우실 거라고 생각해요.
음. 공모전을 2017년도에 무려 5개가 수상하신 거죠?
네네네. 그 정도 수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모전 우수상 받은 거 그 중에 하나를 보여주신 거고, 제가 따로 좀 부탁드렸던 게 공모전 학생들이 이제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미리 알았으면 좋았을 팁 같은 걸 좀 PT로 준비해달라고 해서 바로 뒤에 이어지는 영상에서 소개가 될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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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마지막으로 말을 하자면은 그냥 공모전이나 이런 걸 할 때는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 공모전 아직 할 실력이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말하자면 공모전을 해봐야 실력을 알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냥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저도 3학년 때 대상을 받았다고 했잖아요.
음,
저도 대상을 받을 걸 생각하고 한 건 아니거든요.
그쵸.
그냥 제출을 해보자는 생각으로 했는데 요즘에 너무 많은 학생들이 이 스펙에 너무 압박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상을 하지 않으면 제출을 안 할 것 같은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셔서 많이 해보고 또 많이 깨져봐야 그 경험이 쌓여서 나중에는 잘할 수 있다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맞아요. 너무 훌륭합니다. 너무 설명 잘 들었고요.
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